사랑하는 우리 화성가족 여러분, <clears throat> 주함가함의 이은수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어, 모든 예배를 마치고 휴, 이제 다 끝났네 하면서 목양실 의자에 앉아 잠시 쉬고 있는데 문득 제 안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이 목사, 오늘 예배 어땠어? 오늘 드린 예배는 진정 이 목사의 최선이었나? 아, 그 음성을 듣는 순간 갑자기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가 없었죠. 오늘 예배도 잘 끝났다가 아니라 부족하지만 온 맘 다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예배를 드렸어요 라는 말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저 하나님께 죄송할 뿐이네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셨죠? 그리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주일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화성가족들께 찬양 들려드리겠어요. 오늘 들려드릴 찬양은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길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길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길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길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
아멘. 은혜로운 주일 잠자리에 드는 마지막 시간까지 나의 사랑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들으며 심령의 평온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잠언에는 특별히 말에 관한 교훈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말이 우리의 삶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의미이겠고, 또한 우리에게 말의 실수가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죠. 사실 우리 인간을 인간되게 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 가운데 하나가 바로 말, 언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말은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지요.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예수님 아니겠어요? 우리 예수님은 육신이 되신 말씀이시죠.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죽었던 사람을 살리셨고 절망 가운데 널브러졌던 사람에게 소망을 주어 일어나게 했죠. 또 어둠 속을 걸어가던 사람들로 하여금 빛으로 향하여 돌아서게 하는 변화의 용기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들은 이천 년의 역사를 지나오면서 이 세상을 변혁시키는 핵폭탄과도 같은 능력으로서 지금까지도 계속 역사하고 있죠. 그런데 잠언에 나오는 말, 말에 관한 수많은 교훈들 가운데서 오늘 말씀은 특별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clears throat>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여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때에 맞는 말이란 야구로 치면 적시타와도 같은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같은 안타라도요, 주자가 없을 때 치는 안타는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기에 별로 영향가가 없죠. 그렇지만 주자가 있을 때 치는 안타는 바로 득점으로 연결되기에 영향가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그런 안타를 적시타, timely hit라고 하는 것이죠. 말에도요, 그러한 적시타와도 같은 말이 있습니다. 별로 대단한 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시의적절해서 빛이 나는 말이지요. 그리고 그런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고요. 저는 말에 관한 교훈을 생각할 때마다 어, 데일하는 분이 말한 그 세 개의 황금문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말을 할 때 실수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세 개의 황금문을 통과한 말을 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 문은 지금 내가 하려는 이 말은 과연 진실한 말인가? 라는 것입니다. 진실하지 않은 말이라면 아무리 하고 싶어 입이 근질거려도 절대 하지 말라는 것이죠. 두 번째 문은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진실한 말이기는 하지만 과연 지금 이 상황에서 필요한 말인가? 라는 것입니다. 진실한 말이라고 해서 다 할 필요는 없죠. 어떤 때는 차라리 말을 안 하는 것이 모두에게 더 유익한 때도 있습니다. 셋째 문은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진실한 말이고 지금 상황에서 필요한 말이기는 한데 과연 친절한 말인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아다르고 어다르고, 어다르다고 했죠. 아무리 진실하고 필요한 말이라 해도 불친절하고 무례한 태도로 한다면 오히려 반감만 살 뿐입니다. 그래서 진실하고 필요한 말일수록 더욱 친절하게 해야 하는 거죠. 만약 우리가 이 데이의 권고대로 말을 할 때마다 세 개의 황금문을 먼저 통과하게 한다면 아마도 우리는 거의 말의 실수가 없을 것입니다. 제가 무척 좋아하는 시인이자 <clears throat> 목사이신 용혜원 목사님은 말하기를 말하는 사람은 씨를 심는 사람이다 라고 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직한 말을 심으면 사회가 건강해지고요. 거짓된 말을 심으면 사회가 병들 것입니다. 따뜻한 사랑의 말을 심으면 서로의 마음이 풍성해지지만 무관심과 증오의 말을 심으면 모두의 마음이 가난해지겠죠. 칭찬의 말을 심으면 너도 나도 진정 아름다운 사람이 되겠지만 정죄의 말을 심으면 모두가 피투성이가 될 것입니다. 사람은 하루 평균 삼만 마디의 말을 한다고 하는데 오늘 내 입에서 나간 그 삼만 마디의 말 가운데서 과연 몇 마디의 말이 정직한 말, 따뜻한 사랑의 말, 칭찬의 말이었는가를 조용히 되짚어 봅니다. 미국의 작가인 마크 트웨인은 칭찬 한마디를 듣는 것으로 나는 두 달을 행복할 수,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만큼 칭찬은 엄청난 위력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근데 누군가를 칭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자신이 힘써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눈에 먼저 들어오는 그 사람의 약점과 부정적인 면에는 눈을 질끈 감고요. 의도적으로 그의 장점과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가 이런 노력을 계속한다면 분명 서로의 관계는 몰라보게 달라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을 빌어 한 가지 제안을 해보려고 해요. 가족 간에 칭찬 릴레이를 해보자는 것입니다. 칭찬 릴레이. 여러분 릴레이 아시죠? 어, 앞사람이 막 달려서 저 앞에 있는 사람에게 바톤을 넘겨주면 또 그 사람이 막 달려서 그 앞에 있는 사람에게 바톤을 널, 어, 넘겨주는 릴레이예요. 이 칭찬을 그렇게 릴레이식으로 해보자는 거죠. 처음에 아빠이든 엄마이든 어느 한 사람이 가족 중 누군가를 지목해서 그가 지닌 좋은 면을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칭찬받은 그 사람은 또 다른 누군가를 지목해서 그를 칭찬하고요. 그렇게 계속 릴레이로 서로 서로를 칭찬하는 것이죠.
그 사람 앞에서 말로 하기가 쑥스러우면 카톡으로 해도 되죠. 카톡으로. 예. 그렇게 칭찬 릴레이를 계속 해나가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서로를 볼 때 늘 서로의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볼 수 있는 천국인의 눈으로 거듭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이 칭찬 릴레이가 가족의 울타리를 넘어 교우들에게까지 확산된다면 우리 교회가 그야말로 천국 공동체로 바뀔 거고요. 생각만 해도 정말 흥분되는 일이 아닐 수 없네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했으니까 우선 주함가함을 하는 우리 화성 가족들부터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예, 주함가함 예, 마치자마자 예, 우리 가족들 먼저 어, 당장 칭찬 릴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처음에는 좀 쑥스럽겠지만 그러나 그 쑥스러움은 잠깐이고 그 뒤에 남는 그 따스함, 그 따스함, 그 평안함, 그 화목함, 그 은혜는 더욱 클 겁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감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닮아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생각 없이 함부로 말을 내뱉지 말고 진실한 말, 꼭 필요한 말, 그리고 친절한 말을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서로의 긍정적인 면을 보기를 힘쓰며 칭찬의 말을 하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칭찬 릴레이를 통해 우리 가족이, 우리 가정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교회 전체로까지 확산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주님 품 안에서 평안한 쉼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나오는 동안 가족과 함께 감사기도 드리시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화성가족 여러분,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